차량 5분 거리에 각종 상가와 경의중앙선 야당역이, 바로 옆에는 산책하기 좋은 소리천공원이 있고 자유로 진입까지 차로 10분이면 충분하며 각종 마트와 일산 서구 탄현생활권을 품고 있는 이곳은 야당 위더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동네 빌라TV 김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 빌라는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야당 위더스 신축 분양 현장입니다. 총 3개동 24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인근에 야당역과 탄현생활권 등 매우 좋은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빌라 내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기본 3룸 구조에 실평수 25평, 화장실 2개, 다용도실 2개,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있고 또한 지층에는 요즘 보기 드문 세대별 합법 창고가 있으니 현장에서 직접 살펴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 생각됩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빌라 내부 영상 시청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